성도 여러분, 오늘은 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의 관념이나 생각과 마음으로도 오늘이 거룩하며 복된 주일로 다가오거나 맞이하고 계신가요? 어쩌면 종교적 행위에 갇혀 있는 형식적인 주일은 아닌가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헌신의 시간을 통해 다시금 주일에 대한 개념과 우리의 자세를 점검하는 시간을 갖길 소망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 땅에서 불러내어 자기의 백성을 삼고자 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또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시내산 언약과 광야 여정을 통해 가르치고자 하신 것이 무엇인가요? 그것은 바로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라고 하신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방 민족이 섬기고 드리는 막연한 예배가 아니라 자신들의 만족을 위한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이해에서 출발하여 어떻게 예배하는지 구체적으로 명령하시는데요. 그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십계명 중에 제1계명에서 5계명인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과 신앙도 여기서 출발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잘못된 신앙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데요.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신뢰가 쌓일 때 우리는 다음 계명을 이해하거나 마음으로 순종할 수 있으실 것입니다. 출애굽기 20장은 십계명의 말씀이 기록된 장인데요. 2절에 무엇을 말씀하시나요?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율법의 말씀을 주시기 전 하나님이 누구신지 어떤 분이신지 다시 가르치고 계십니다. 영원히 노예로 살 수밖에 없었던 나를 해방시켜 주실 뿐만 아니라 기업까지 물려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하며 이방의 풍습과 우상숭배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 연장선에서 우리는 안식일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출애굽기 20장 8절부터 11절 말씀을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십계명 중 안식일에 대해 좀 더 길게 설명해 주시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그렇습니다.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다시 말해 인간의 삶에 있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이 매우 중요함을 가르치고 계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주 만물과 우리 인간을 지으시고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인간을 창조하신 이유와 목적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자로 세우기 위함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현실은 무엇인가요? 우리 모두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이해나 예배에 대한 올바른 지식이 있을까요? 성경적 가르침을 따라 드리는 예배인가요? 아니면 종교적 행위나 형식만 중요시하는 예배는 아닌가요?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아닌 자신의 풍요와 번영을 가져다 줄 세상의 다른 신들 중 한 분으로 믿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오늘 예배를 소망하며 어떤 마음과 생각으로 주일을 준비하셨나요? 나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며 속죄하시려 자신의 생명을 대신 주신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믿고 섬기는 예배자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주일 예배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귀한 시간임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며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할 죄가 무엇인지 아뢰셨나요? 요한일서 1장 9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이해는 곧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형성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모두 건강한 그리스도의 삶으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오늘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와 감동의 말씀은 무엇인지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그 감동을 따라 내가 한 주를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무엇보다 말씀 앞에서 온전한 예배자의 삶을 위해 구체적으로 해야 할 일은 무엇인지 결단하셨나요? 야고보 사도는 믿음과 행함을 분리하지 않습니다. 머리로만 믿는 잘못된 신앙이 아니라 삶을 통해 살아내며 증거하는 거룩한 성도가 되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이스라엘 백성을 종된 이집트 땅에서 건져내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삼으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사단의 종에서 건져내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삼으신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신 이유와 목적이 오로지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며 사랑하라고 하신 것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고자 결단하며 순종하겠습니다. 이 한 주간도 주님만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겠습니다. 학교나 직장에 있든지 여행 중에 있든지 쉼을 위해 잠을 자거나 앉았을 때이든지 늘 진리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성령님, 연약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